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정책기자단 개그우먼 바그냥입니다. 2023년 겨울을 아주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민생 정책을 알아왔는데요. 이제 곧 김장철이잖아요. 그래서 김장 전에 필수로 확인해야 할 김장재료 저렴하게 구매하는 꿀팁부터 알려드릴게요. 11월 2일부터 11월 29일까지 김장재료 할인 행사가 열립니다. 먼저 오프라인 마트 20% 자동 할인, 대형 중소형 마트, 친환경 매장, 로컬푸드 직매장, 지역 하나로마트에서 계산 시 한도 2만원 안에서 자동 할인됩니다. 온라인 쇼핑몰 20% 할인, 농알 지원 쿠폰 20% 다운로드를 받아 상품 결제 시 쿠폰 선택 후 결제하면 한도 2만원 안에서 농식품부 20% 할인이 지원됩니다. 전통시장 배달앱 온라인몰 30% 할인, 농알 지원 쿠폰 30%를 다운받아 상품 결제 시 쿠폰 선택 후 결제하면 한도 3만원 안에서 농식품부 30% 할인 지원됩니다. 전통시장 온라인 상품권 구매 한도를 12월 말까지 1인당 최대 30만원 확대합니다. 네, 이렇게 김장 비용 부담을 낮추기 위해서 정부가 할인 지원 확대 및 농수산물 할인 지원 예산 245억 원을 투입을 했는데요. 역대 김장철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김장재료 수급 안정대책으로 배추, 무 등 출하계획, 비축 물량 1만 톤을 집중 공급하는데요. 천일염은 최대 1만 톤, 만원 수준으로 할인 판매한다고 합니다. 주요 먹거리 가격 안정을 위해서 사과 1.5만 톤 조기 출하, 수입식품 원료 신규 할당 관세 적용, 닭고기 종란 병아리 추가금의 자금 지원, 외식, 농산물 의제 매입 세공제 한도 상향 연장, 그 외 먹거리 가격 안정을 위해 다양하게 힘쓰고 있습니다. 동절의 난방비 지원에도 힘쓰는데요. 지난 동절기 특별대책 수준으로 지원을 한다고 하는데요. 취약계층 지원, 에너지 바우처 세대당 평균 30.4만원, 가스요금 할인, 기초수급자 차상위 계층 최대 59.2만원까지 할인한다고 합니다. 고효율 기기 효율 개선 지원, 소상공인에게 냉난방기 등 고효율 기기 교체 지원을 확대합니다. 동절기 사용분 도시가스 요금을 분할 납부할 수 있게 합니다. 사회복지시설, 경로당 동절기 난방비 지원이 확대됩니다. 어린이집이 가스요금 할인 대상 시설에 포함됩니다. 에너지 절약 문화가 확산됩니다. 가스요금 캐시백 인센티브가 거의 3배 수준으로 확대됩니다. 성공 기준도 하향되고요. 지급 단가도 인상됩니다. 2023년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이런 알찬 정보들 어떠셨나요? 이런 꿀팁 정보 챙기셔서 올겨울 아주 알뜰하게 준비하세요. 그럼 저 바그냥은 다음번에도 더욱더 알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나랏일ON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히 계세요.